셀럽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요.
셀럽파 안녕하세요. 지금 현재는 씻고 나와서 쌩얼 상태고요. 네, 깜짝 놀라셨죠? 엄청 못생긴 얼굴에 팩을 떼면 더 못생겨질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교회를 가기 전에 이제 혼자 셀프 메이크업을 해볼 거예요. 모두 아시겠지만 똥손인 거 아시죠, 여러분들? 네, 오늘 얼굴이 못생긴 걸로 조금만 지적은 자제해 주시고요. 네, 죄송합니다. 일단 팩을 뗄게요. 다 씻었으니까. 네, 지금 현재는 쌩얼 상태고요. 이번에 뾰루지가 하나 났어요. 이렇게 막 엄청 막 티가 나진 않는 것 같아요. 일단 파데를 조금만 발라볼게요. 지금 얼굴이 너무 못생겨서 어떻게 수습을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화장하는데 보통 얼마나 걸려요? 그러니까 제가 할 때는 솔직히 <clears throat> 얼마 안 걸리는데요. 이제 방송 캠화면에서는 너무 못생겨서 메이크업을 받는데 그때는 1시간 정도 걸려요. 메이크업을 진짜 미용실 가서 받고 올 때는. 일단 파운데이션 발랐고요. 남성이요, 남성. <clears throat> 교회 이름을 적어놓은 이유는 자꾸 어그로 끌리면서 막 사이비 교회를 다닌다 막 그러셔서 장로교회라고 그런 거 아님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우리 여러분들한테 오해를 사고 싶지 않아서 올려놓은 거고 오해는 없으셨으면 좋겠어요. 컨실러로 잡티가 있는 부분을 좀 가려보도록 할게요. 저 지금 살 되게 많이 찌지 않았나요? 뭔가 살짝 제 눈에 베이스는 끝났습니다. 안 가려지네요. <laughs> 포기하자, 어쩔 수 없다. 자, 그럼 눈썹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눈썹도 잘 못 그려요. 그래서 저번에 언니들이 추천해준 제품 이렇게 해서 나아졌나요? 완전 착착인데요? 어떡하죠? 자, 일단 어쩔 수 없습니다. 너무 못생겨서 일단 쉐딩을 해볼게요. 뭐 나아지겠지. 기본 베이스. 아시겠지만 제가 먹방 쿡방 컨텐츠를 진행을 하다 보니까는 교회 다니게 된 동기요?
S 항이님이 별풍선 282개를 선물했습니다. 할렐루야 감상중 슬래시.
할렐루야. 동기는 제가 조금 마음의 병이 많이 생겼었어요. 방송을 하면서. 그래서 이제 CCM을 듣는데 제가 운전을 원래 했었거든요. 근데 운전을 하는데 그 라디오 방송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라디오 방송을 듣는데 막 이것저것 들어도 다 마음이 막 신나는 거, 락 막 이런 거 막 나오고 막 하니까 불편한 거예요. 그래서 채널을 돌리다가 이제 어느 날 근데 꼭 이것만이 동기가 아니긴 한데 어느 날 이제 그 종교도 그 불교랑 천주교랑 근데 그다음에 이제 기독교 이렇게 해가지고 듣게 됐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마음이 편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방송하기 전에 이제 매일 이제 그 종교 라디오 이제 CTV인가 뭐 있는데 뭐 그거 듣다가 이제 노래가 좋아서 CCM이 그래서 다니게 됐고요. 그거 말고도 되게 <laughs> 다양한 이유가 있는데 저는 아직 무교여서 새신자 교육을 안 받았거든요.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잘 몰라요, 완전히는. 근데 조금씩 지금 이제 한 2개월 반 정도 다니면서 조금씩 알아가고 있어요. 네, 저는 그러면 대예배를 드리러 가는 거예요. 청년부는 안 해요. 저 교회 가는데 그 친구들을 사귀려고 가는 게 아니라 거기에 큰엄마랑 큰아빠가 계셔요. 큰엄마랑 큰아빠가 권사님이시고요. 그다음에 사촌 오빠가 이제 큰엄마 아들이시죠? 사촌 오빠가 거기 이제 영유아부 선생님하고 그다음에 이제 대예배를 같이 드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예배를 드리러 가는 거고 막 친구들을 사귀려고 가는 게 아니라 정말 예배 드리고 힐링하러 가는 거이기 때문에 그래서 사촌 오빠랑 그리고 큰엄마 큰아빠 얼굴 뵙고 와요. 그렇게 하면은 큰엄마 큰아빠까지 보고 왔을 때는 그때 한 6시쯤 집에 도착했었었고, 그리고 이제 큰엄마 큰아빠 안 보고 대예배만 드리면 1시간 반 정도? 이렇게? 네네. 거기 이제 저희 큰엄마랑 큰아빠가 남성교회 권사님이세요. 자, 그러면은 저는 아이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네.
일단 교회에 도착을 했습니다. 근데 신경을 안 쓰더라도 언니 우리가 숨길 이유는 없잖아. 그치? 일단 저는 이렇게 남성교회에 도착을 했고요. 예배 잘 드리고 우리 여러분들을 위해서도 기도를 하고요. 오겠습니다. 우리 여러분들 행복해져라. 바위. 행복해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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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복해져라. 행복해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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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복해져라. 우울한 셀럽도 지친 셀럽들도 행복해져라, 행복해져라.